부부관계 다섯 가지 교훈. 안전운전처럼 신호위반 금지. 빨간불은 멈춤을 의미합니다. 부부 사이에 지켜야 할 기본적인 약속을 어기는 것은 관계의 위험 신호입니다. 거짓말, 숨김, 배신. 이러한 행동들은 신호 위반과 같으며 결국엔 돌이킬 수 없는 사고를 초래합니다. 과속 금지. 빠른 속도는 종종 사고로 이어집니다. 부부관계에서 감정적인 과잉은 다툼과 갈등을 유발합니다. 흥분하거나 지나치게 비판적인 태도는 관계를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차분함, 이해, 인내심을 유지하세요. 음주운전 금지. 술에 취하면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부부관계에서 감정적인 술, 즉 분노, 질투, 억울함에 취해 이성적인 판단을 잃는 것은 위험합니다. 솔직함과 진심으로 소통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중앙선 침범 금지. 중앙선은 안전을 위한 경계선입니다. 부부 사이에 지켜야 할 각자의 영역, 즉 개인적인 존중과 프라이버시를 침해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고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안전 거리 미확보 금지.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충돌의 위험이 커집니다. 부부 사이에도 적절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서로에게 숨 쉴 틈을 주고 각자의 공간을 존중해야 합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서로를 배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혼은 인생이라는 긴 여정입니다. 안전운전의 기본을 지키듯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행복한 동행을 만들어 가세요.